마플교과서 수2 178페이지부터입니다. 곡선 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바로 전 시간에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해요. 이번에는 이 곡선하고, 잠시만요. 이 곡선하고 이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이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요런 점들 여기서 이렇게 그으면 요만큼 거리 차이가 나죠. 요런 데서 그으면. 그러니까 언제냐면 얘랑 평행할 때 두 직선을 이 평행한 접선에 대해서 이 접점으로부터 이 거리가 요런 거리보다 당연히 제일 짧다. 그러니까 이 점에서가 우리는 거리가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의 기울기가 2니까 우리는 이 접점의 x좌표는 요거를 a, fa라고 했을 때 f'a가 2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는 미분하면 f'x는 2x, 얘가 2가 나오려면 x는 1, 그럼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는 1,2가 되고, 우리는 거리의 최소값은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있죠? 아직도 모르는 학생은 없길 바랍니다. xx 빼기 y 마이너스 1은 0이면 얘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절대값에 여기다 1,2를 넣으면 2 빼기 2 빼기 1 해서 얘는 루트 5분의 1 이렇게 해주시면 끝입니다. 위의 문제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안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곡선 밖에, 즉 지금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는 당연히 지금 모를 거예요. 이거는 좀 이따 배울 거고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지금 요렇게 하나 생기죠. 다른 접선은 안 보이는데 예를 들어 이 점들이 다른 데 주어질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요런 쯤 주어지면, 너무 멀리 갔어. 요쯤 주어지면 접선이 요렇게 하나 생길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하나 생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되게 요 위에 가서 얘가 이렇게 접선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접선이 최대 몇 개까지 나올 수 있냐면 3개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또 다른 걸 가지고 나중에 또 설명할 거고, 일단 접선이 최대 몇 개까지 나올 수 있냐, 대충 3개까지 나올 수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예를 들어 아까처럼 접선이 3개면 3개 중에 한 접점을 우리는 대표점으로 두자라는 거지. 대표점으로 여기는 이제 이게 대표점이 되는 거죠. 그럼 t, ft, ft라는 건 여기에 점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y좌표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의 기울기는 얘를 미분해서 t를 넣은 거니까 요걸 t에 관해서 미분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럼 3t의 제곱 마이너스 1이 기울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에다가 x 빼기 x좌표. 얘가 이제 이 직선의 방정식이야. 근데 얘가 어딜 지나야 된다? 여기를 지나야 된다. 그럼 여기에 x에다가 0, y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그런 t를 찾자라는 거지. 접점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t 빼기 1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3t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t. 그럼 얘 사라지고요. 여기 넘겨오면 3t 세제곱 2t 세제곱이죠. 2t 세제곱 마이너스 2는 0. 자, 여기서 잠깐 스톱. 왜 스톱했냐면 여기 t에 관한 몇 차식이죠? T에 관한 3차식이죠. 그럼 요거 3차식의 근이 최대 몇 개까지 나올 수 있다? 3개까지 나올 수 있죠. 근. 근데 근의 개수랑 뭐 이런 개수랑 같다? 접점의 개수랑 같고. 그럼 접점의 개수랑 같다는 얘기는 접선의 개수하고 같아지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결국은 3차식이니까, 왜냐면 이게 3차를 못 넘거든요, 절대. 그러니까 최대 3차니까 우리는 교점이 최대 몇 개가, 접점이 최대 몇 개까지? 3개까지, 즉 접선이 3개까지 그릴 수 있고, 여기서는 실제로 이제 근이 몇 개밖에 안 나와요? 여기서는 2의 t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얘는 2t 마이너스 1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1은 0, 그럼 t는 1에 관한 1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t1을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아니면 뭐 t가 여러 개 생기면 이거 한 번씩 다 넣으면 그 접선의 개수가 여기다가 이 식에다가 t1 실제로 넣으면 어떻게 돼요? Y 빼기 1, 1 빡빡 없어지고 y 빼기 1은 t에다 1 넣으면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2x 빼기 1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 자, 물론 여기선 이제 y절편이 있으니까요. 얘를 1로 다 넣으면 x에다 0 넣고 y절편이 마이너스 1 되는 걸 찾았다고 생각하셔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같은 얘기예요, 근데. 자, 요게는 뭐 따로 풀 게 없을 것 같고 요거를 찾아봅시다. 여기서의 근 접선이 점 A와 B를 만날 때 우리는 AB의 길이를 찾아라. 좀 이게 낫나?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접점을 이제 t, t 세제곱 빼기 2t고 기울기는 3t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럼 y 빼기 t 세제곱 마이너스 2t는 3t 제곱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t가 되고 얘가 0,2를 지납니다. 그럼 2 빼기 t의 세제곱 플러스 2t는 마이너스 3t의 세제곱 플러스 2t. 똑같이 나와버리네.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얘는 플러스구나. 플러스 t는 1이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1, 뭐 여기에다 그대로 넣으면 몇이 돼요? 마이너스 1 넣으면 1 이렇게 될 거고, B점의 좌표는 이걸 여기다 그대로 넣는 거죠. 여기다 t에다 이 마이너스 1을 넣으면 y 빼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이 1은 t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1에다가 x 플러스 1, 즉 y는 x 플러스 2가 되죠. 물론 뭐 y좌표 2니까 그냥 기울기만 싹 구해가지고 와도 괜찮습니다. 자, 이거랑 이거랑 다시 교점좌표를 찾으면 0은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인데 얘를 조립제법을 하는데 여기 접했죠. 접하면 근을 몇 개 가져야 된다? 중근으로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얘를 조립제법이 무조건 마이너스 1로 두 번은 성립을 하게 할 거란 얘기예요. 얘는 1, 마이너스 2, 또 마이너스 1 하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2, 빵. 그럼 여기 2가 있으니까 얘가 이제 2, 몇이 되겠지. 근데 기울기가 1이니까 여기가 3이니까 여기도 3, 그럼 여기는 3루트 3이 나올 겁니다. 아, 3루트 2가 나올 겁니다. 이번에는 두 곡선의 공통접선입니다. 공통접선은 총 세 가지, 공통접선 및 그냥 수직으로 만나는 접선이 있는데, 공통접선은 지금 1번하고 3번이 공통접선이긴 한데 얘는 접점하고 접선이 같은 경우, 둘 다 같은 경우, 여기는 접점은 다른데 뭐만? 접선만 같아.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접점이 같으니까 여기에다 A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B 집어넣은, 즉 1번, 여기 1번 있죠? FA랑 GA, A 다 집어넣은 게 다 B라고 같다. 1번 따로 안 쓸게요. 그 다음에 요거 접선, 공통접선이니까 여기서의 기울기, 즉 F'A랑 G'A가 같다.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내가 문제를 풀어야지 라는 생각을 갖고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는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x가 다르죠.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의 평균 변화율과 같다. 이걸 이용해서 내가 문제를 풀어야지 라는 생각을 갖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얘는 함수값은 같은데 GA는 같고 다 뭘로 같고 B로 같고, 대신 기울기 F'A랑 G'a 기울기가 수직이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다. 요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자는 얘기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1,0을 지나고 공통점수를 가지니까 1,0을 대입하면 0은 a 빼기 1, 그 다음에 1,0을 대입하니까 0은 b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고, 그럼 a가 1 나왔죠? 그 다음에 요 점에서 이 점에서 공통접수니까 f prime 이걸 f라고 두고 얘를 gx라고 둘게요. 그럼 f prime x는 3ax 제곱 마이너스 1, 그다음 g prime x는 2bx, 여기다 1 집어넣은 거야. a가 1이니까 3 빼기 1이랑 여기다 1 집어넣은 2b가 같다. 따라서 b는 1, c는 마이너스 1이란 값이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clears throat> 1,1에서 만나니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은 a 플러스 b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한 거 prime은 3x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y prime은 2ax 플러스 b죠. 여기다 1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1 집어넣은 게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 그럼 얘가 a 플러스 b가 1이니까 뭐 이걸 이렇게 바꿀까요? 더하기 1. 그럼 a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분의 1, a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나옵니다. 자, 나머지 b 구해주면 되고요. 이번엔 공통접수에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X가 1에서 접할 때니까 여기다 1 집어넣은 값, 1번이 조건이 그거죠. 여기다 1 집어넣은 값 a 플러스 b랑 여기다 1 집어넣은 값 1 플러스 b가 같다. 그럼 a는 바로 1 나와버리네. 그 다음에 2번 요거 미분한 거 2ax, 저쪽 미분한 거 3x 제곱 플러스 b, 여기에다 1 집어넣은 2a랑 여기다 1 집어넣은 3 플러스 b가 같아야 된다. 그러면 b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이번엔 서로 수직이래요. 서로 수직이니까 교점이 여기가 t면 여기 이제 t, t 제곱이 되겠죠. T, t 제곱이니까 여기도 t를 넣으면 t 제곱이 나오고 여기에다가 a 빼기 t의 제곱, 그래서 2t의 제곱이 a가 나온다. 그럼 얘를 미분한 거 2t죠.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2t죠. 얘네 두 개 곱해서 몇이 나와야 된다고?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t의 제곱은 4분의 1이다. 4분의 1을 여기다 바로 대입하면 2 곱하기 4분의 1이 a다. 그래서 a는 2분의 1이다. 여기서 굳이 둘 다 안 풀어봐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 거구나. 다음 시간 181페이지까지만 하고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끝낼게요.